안녕하십니까, 농부목사입니다. 저는 지금 저희 밀모래자연학교 구농장 옆에 이번에 저수지, 여기 수룡저수지 여기 공사를 하면서 원래 이 밭에 붙어있는 땅이 이제 있었는데 이거를 토목작업을 해서 여기가 한 백 평이나 될란가, 백 평이 좀 안 될 것도 같고 실평수 계산 안 해봤습니다만 거기 땅이 생겨서 여기 토종 땅콩을 심고 있습니다. 이게 저희 아주 오리지널 토종 땅콩인데 이 토종 땅콩은 일반 에, 땅콩에 비해서 어, 길이가 좀 짧죠. 그 토종 느낌이 납니다. 땅 짤딸막 해가지고 에, 그 열매도 땅콩도 이렇게 열리는 거 보면 아주 야무지게 단단한데 이 토종 땅콩은 특징이 굉장히 이 고소한 맛이 강하고요. 그래서 저희는 우리 농장은 원래 토종 에, 마늘, 토종 육종 마늘, 또 토종 쪽파, 토종 종자를 고집을 하는데 이거 땅콩도 역시 토종 땅콩입니다. 그래서 이 밭에 저희는 뭐 종자 보급이 목적이죠. 종자 보급. 그래서 토종 땅콩을 심어야 종자가 나오니까요. 그래서 저희가 토종 땅콩을 이 밭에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게 심은 데인가 안 심은 데인가 모르겠네. 여기 저기까지 심은 것 같고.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느라고 장갑을 벗었는데요. 음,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을, 이게 구멍이 교차되게 이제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구멍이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이 토종 땅콩 두 알, 두 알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. 이렇게. 일반 땅콩에 비해서 에, 길쭉하지 않고 짤딸막하면서 아주 야무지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흙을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느라고 지금